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구약 성경의 중심 사상은 출애굽입니다. 구약 전체를 이해하기 위해선 반드시 출애굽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출애굽 내용이 무엇인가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관문이 홍해지요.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 바다가 넘실대는데 바다가 쫙 갈라졌어요. 거기에 몇 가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물이 벽이 되어버렸대요. 일반 벽은 봤지만 그 물이 옹벽같이 벽이 되었습니다. 또 바닥은 질퍽질퍽 된 게 아니라 뽀송뽀송한 마른 땅을 걸어갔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애굽 군대가 왔을 때 물이 합해져서 완전히 수장돼 버렸다. 얘기만 들어도 엄청난 감동과 또 경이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홍해의 경험, 굉장히 중요한 체험적인 신앙의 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에 가면 노래를 만들지요. 모세 노래, 미리암의 노래. 왜 노래를 만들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 출신들이니까 이들은 글을 몰랐을 거예요. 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이 뭐겠습니까? 노래지요. 노래 불러주는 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노래의 힘을 아십니까? 환난, 고난, 문제들을 만나 힘을 다 잃어버리더라도 노래 한번 부르면 하나가 되잖아요. 주님 주시는 위로와 감동이 있잖아요. 고통을 뚫고 나갈 힘을 주잖아요. 우리는 생명의 능력 있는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찬양의 힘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마귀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래하고 춤추는 백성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감격이었습니다. 그런데 감격 이후에 곧장 위기가 왔습니다. 광야 안에 들어섰는데 삼 일 만에 물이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감동이 사라져 버렸죠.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다는 건 죽는다는 것 아닙니까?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딜레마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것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입니다. 지금 구름 기둥이 막 움직여요. 불 기둥이 움직여요. 하나님의 임재 아닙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마실 물이 없는 거죠. 우리도 좀 비슷한 처지에 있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면 분명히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를 터치해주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믿음이 와요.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걸 믿어요. 그런데 내 삶을 보면 여전히 곤고하고 여전히 목마르고 여전히 어렵습니다. 약간의 딜레마에 빠져 있지 않나요? 하나님은 인자하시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런데 멀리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우물이 있잖아요. 그렇지, 하나님이 내게 우물을 주시지. 뛰어가서 마셨더니 쓴물입니다. 마시지 못할 물이에요. 그때 무슨 느낌이 들었겠습니까? 이 뭐하는 짓이야? 원망과 불평이 여기서 터져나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홍해 사건을 체험한 큰 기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세를 믿었던 삼 일 전의 태도와는 달리 환경이 조금 변하여 갈증이 나고 육체가 피로해지자 곧 불평과 불만을 터뜨렸던 것입니다. 원망을 뜻하는 히브리어 루는 고집세다, 중얼거리다, 밤새워 머물다 라는 뜻을 지니는데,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밤을 새워가며 감정을 다해서 불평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속된 능력을 경험하면서도 조그마한 역경이 부딪힐 때마다 불평과 원망을 쉽게 터뜨리고 마는 간교하고 변덕스러운 인간의 속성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정해 주시고 그 나무 집어 던지라 그랬더니 쓴물이 단물이 되었습니다. 이게 오늘 스토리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도 이와 유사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지요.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이 나무는 만국을 치료하며 죽은 것을 소생시키는 하늘나라의 생명나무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는데 이십육 절에 보니까 치료하는 하나님 그렇게 설명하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여기서 이제 여호와 라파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여호와 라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 성경 읽어보면 이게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쓴물이 있는데 단물이 됐대요. 갑자기 뚱딴지같이 치료하는 하나님이래요. 연결이 되나요? 대부분 이거 연결이 안 되니까 그냥 읽고 넘어가 버린다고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링크입니다. 첫 번째는 쓴물로 인도하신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의도하셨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가다가 어쩌다가 쓴물을 만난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가다가 쓴물을 만난 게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이끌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을 교훈하기 위해서. 이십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랬어요. 시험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테스트죠. 그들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시험의 내용이 뭐예요? 쓴 물이 너희 자신이라는 거지요. 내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면의 문제, 우리 인생에서 나타나는 모든 문제의 뿌리가 있거든요. 슬픔의 뿌리, 고통의 뿌리, 무너짐의 원인, 근원. 우리 대부분은 너 때문에 그렇다. 외부에 다른 사람을 얘기하지요. 또 어떤 때는 환경 때문에 그렇다. 환경을 탓하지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슬픔의 뿌리는 내면의 문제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삼 일 동안 물 없으니까 막 부글부글 끓어올라서 원망이 나오지요. 불평이 나오지요. 이게 없던 겁니까? 원래 있던 거예요. 속에 꽉 찬 것이 나온 거예요. 내 속에 있는 건 쓴 물이라는 거지요. 우리가 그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 너 자신이다. 쓴 물이 있다.
결혼하기 전에 신랑 신부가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 내면의 쓴뿌리 없애는 거, 쓴물 없애는 것입니다. 그게 없어지지 않으면 보통 그걸 상처라고 그러기도 하고 트라우마라고도 하지요. 그게 해결 안 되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능력으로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이 교제가 깊어지면 서로에게 악영향을 미치지요. 다 같이 또 상처받고 만나면 쓴물 나오거든요. 독이 나와요. 독이 나와서 같이 쓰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손 씻지 않고 음식 먹는다고 욕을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사람을 더럽힌 게 외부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마음에서 나오는 게 더럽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을 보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뭐가 있는지를 쭉 설명하고 있는 거지요. 기회만 돼보세요. 비방하잖아요. 기회만 돼보세요. 거짓 증거하지 않습니까? 기회만 줘보세요. 음란하고 악한 생각하고 그런 것이 우리를 더럽히는 것이라고 우리 안에 쓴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쓴물이 단물이 되어야 합니다. 단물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다음부터는 주변을 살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시는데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너 살고 있는 곳에서 떠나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큰 민족 이루게 할 것이다. 복을 줄 것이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를 복이 되게 하리라. 복의 근원 되게 하신대요. 복의 근원이라는 게 뭘까요? 샘물이에요. 샘물. 샘이 터져 나오게 복의 우물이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물이 우리를 살린다는 거지요. 그 이전까지는 독이 나왔는데 변화되고 나면 거기서부터 복이 나와요. 생수가 나온다고요.
똑같은 맥락의 말씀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생수가 흘러나와서 독이 나오던 사람이 이제는 생수가 흘러나와서 주변 사람들을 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일으켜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고 홍해 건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엘림으로 갔다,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내 속 사람이 해결되면 엘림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내 속 사람이 해결되면 풍성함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자이신 동시에 우리의 모든 질병과 아픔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치료하는 히브리어 라파는 의사 또는 의원을 가리킵니다. 곧 우리의 의원 되시는 여호와는 실로 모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실 뿐만 아니라 죽음과 죄, 인생의 모든 문제점까지도 깨끗이 해결해 주시는 진정한 우리의 치료자이십니다. 모든 문제 원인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쓴물인 것을 인정해야 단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고백이 무엇일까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복음의 시작이지요. 거기서부터 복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 속에서 쓴물만 나옵니다. 죄로 인해 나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회복하는 길이 뭔지 아시나요? 첫 번째가 인정하는 거. 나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네 죄인 아니래요. 자기는 문제가 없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하셨어요. 복음의 시작은 내가 병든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디서 고쳐야 합니까? 중요한 것은 사람은 절대로 못 찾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문제 해결점을 사람은 못 찾습니다. 철학자들, 경제학자들, 문학자들, 언론인들 절대 못 찾아요. 하나님 없는 사람은 내 이 쓴 물을 단물로 바꾸는 그 원인처를 찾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린 기껏해야 뭐라고 하나요? 원인을 한번 보십시오. 다 저 사람 때문이래요. 환경 때문이래요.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세상의 논리는 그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반드시 희생양을 찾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문제 해결을 보면 누구 때문이야 이렇게 가버린다고요. 우리 이런 식의 논리지요. 다 이런 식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인이 어디 있다고 알려주잖아요. 내 속에 있다고. 쓴 물이 바로 너야. 내 속에 있는 쓴 물이 문제야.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나무를 던지라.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셨어요. 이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가 저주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십자가 저주잖아요. 그런데 그 저주 예수님이 짊어지심으로 쓴물이지요. 우리 인생의 쓴물들이 다 변화돼서 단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쓴물 플러스 십자가는 단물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답입니다. 우리 쓴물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 외엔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만나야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능력이 십자가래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만이 내 속에 있는 쓴물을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치료지요. 내가 십자가 만나는 겁니다. 내가 쓴물 플러스 십자가 만나서 단물 되는 거예요. 그럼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데 사막이 변화가 안 되겠습니까? 광야가 변화가 안 되겠습니까? 삶 속에 나의 일터에 십자가를 세우십시다. 쓴물이 변해서 단물로 나타나는 하나님 치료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방이 막힌 순간에도 길을 내시는 구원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도 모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능하지 못한 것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에 깊이 뿌리 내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아픔과 상처, 분노와 원망으로 쉬지 않고 저주의 말을 쏟아내는 세상 속에서 저희 그리스도인의 입술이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친 말로 상처를 주고받는 세상 속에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입술로 이웃을 살리며 세우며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받은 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사랑과 치유의 입술 되게 하시며 은혜와 축복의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영생수가 샘솟듯 흐르게 하셔서 말씀을 들은 우리 삶에 믿음의 열매가 열리게 하옵소서. 주님이 계신 곳에 말씀이 있고 말씀이 있는 곳에 회복이 있었사오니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